거짓말을 다 심리학적으로 꿰뚫어 볼 것 같은 분이죠. 청강대학 교수 겸 웹툰 작가 엘리트 이종범 작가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웹툰 작가 이종범입니다.
예, 배텐 대표 인싸신데 만우절도 사실 인싸들이 많이 즐기잖아요.
그렇죠.
이종범 작가는 오늘 어떻게 하셨습니까? 어떻게 보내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인싸가 아니라는 증거입니다. 저는 만우절을 즐겨본 적이 별로 없어요.
아, 그래요?
학교 다닐 때 맨날 만우절 하면은 저는 이제 묻어가는 편이었거든요. 뭐 이렇게 항상 이끄는 애들이 있어요, 반에.
오,
그럼 저는 이제 딱히 반항은 안 하고 협조적으로 나오는.
네네.
하지만 뭔가 이렇게 이끌어본 적은 없어요.
음.
별로.
어, 의외로 이게 다 거짓말이네라고 하신 분이 있습니다.
<laughs> 아, 오늘 만우절 특집으로.
예. 심리학 배우면 남들이 거짓말하는 것들을 금방 알게 되나요?
<laughs> 지금 저한테 내다버린 사 년이라는 별명을 만들어준 분이 여기, 여기 분들이잖아요.
예.
심리학하고 하등의 관계가 없다는 거 누구보다 알지 않으십니까?
심리학자들이 오히려 잘 속나요?
당연하죠. 자기를 모르고 그러니까 심리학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잘 알면 뭐하러 심리학을 하겠어요.
음. 예.
<laughs>
예전에 만우절 특집 때 배텐에 나오셨잖아요.
네. 그랬죠.
음. 배텐 처음 나온 게 만우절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우리 대장님 아주 자존감을 그냥 한껏 올려놓고 갔죠.
그렇죠.
네. 똥볼을 하도 많이 차가지고 <laughs> 그 뒤로 저만 복도에서 만나면 만날 때마다 너무 흡족하게 웃는 거예요, 저를.
그렇죠. 항상 제가 기가, 기받는 게스트. 예, 저의 보조 배터리예요.
그러니까 홍삼보다는 이종범이다.
예.
<laughs> 볼 때마다 너무 웃으셔가지고.
어, 만우절인데 하차한다는 거짓말 한번 해보자고 하신 분이 있습니다.
예, 오늘이 마지막 시간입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렸고 많은 거 배우고 갑니다.
자, 내 인생에 진짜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제일 크게 한 거짓말.
진짜 진짜 제가 가장 노력을 해서 크게 했던 거짓말 뭔지 진짜 말해요?
만우절이 아니더라도. 예. 예.
저는 그게 배텐 마피아였어요. 그 정도로 몇십 분 동안 누군가를 속이려고 안간힘을 쓴 적이 없었다고.
아.
<laughs> 너무 힘들었어요, 그때 진짜.
배텐 마피아 때만 거짓말을 해봤다?
뭐 자잘한 건 항상 하죠.
음, 알겠습니다.
하얀 거짓말, 선의의 거짓말 언제나 하죠.
예, 예.
오늘 좀 살 좀 빠지신 것 같네요. 이런 거 하죠. 턱선 보이네요. 다 합니다.
음.
그런데 <laughs> 배텐 마피아 같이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노력을 들여서 거짓말을 한 적은 내가 없었다.
이게 진짜 거짓말 같다고 하신 분이 있고, 어, 여보 사랑이 거짓말 아니냐고 하신 분이 있어요.
그런 걸로 거짓말은 하지 않습니다.
어, 사랑하시죠?
당연하죠.
예.